저희 단독 소식통에 따라 오늘 새벽 6시쯤에 갑자기 정동원의 어머니가 몹시 분노한 표정으로 장민호 집에 찾아왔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구체적으로 오늘 정동원의 어머니는 정동원이 학교에서 왕따를 당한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전에 아무도 그녀에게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요새 정동원의 아버지가 출장하러 가고 있어서 못 만나기 때문에 정동원의 어머니는 바로 이를 가장 잘 아는 장민호를 찾아서 화를 냈습니다. 정동원의 어머니는 울면서 장민호에게 왜 당신들이 우리 아들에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왜 저한테 한마디도 안 했습니까? 왜? 라고 물었습니다. 이때 장민호가 정동원의 어머니를 일으키고 아마 정동원의 아버지가 어머니를 걱정하게 할까봐 이야기를 알려주지 않겠다고 위로해 줬습니다. 정동원 어머니가 울음 멈춘 후 장민호가 예의 있게 그녀를 집에 데려갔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더 업데이트할 것입니다. 이어서 다른 소식입니다. 배우 인교진이 트로트 가수를 연기하기 위해 장민호를 참고로 했다고 밝혔다. 10일 인교진은 TV데일리와의 화상 인터뷰를 통해 지난 7일 종영한 KBS 2 주말 드라마 5 3광빌라 종영 소감과 작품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전했다. 5 3광빌라는 다양한 사연을 안고 삼광빌라에 모여들었으나 이곳 터줏대감 순정의 집밥 냄새에 놀라앉게 된 사람들이 서로에게 정들어가는 과정을 그린 가족 드라마다. 인교진은 극중 트로트 가수 김확세를 연기했다. 인교진에게 삼광빌라는 새로운 도전이었다. 트로트 가수를 연기한 것이 계기가 돼 음원 구시아를 발매하기도 했다. 인교진은 음원을 낸 건 내 인생에 있어서 기념비적인 일이었다며 웃었다. 구시아의 주변 반응을 묻는 질문에는 아내 소이현은 노래를 상당히 잘했다고 칭찬하더라. 기계의 도움을 많이 받았냐고도 물어봤다. 그렇게까지 많이 받지는 않았는데라며 농담했다. 인교진은 특히 아버지가 트로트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 노래가 신난다며 활동을 열심히 해봐야 하는 것 아니냐고 이야기해 주셨다. 기분이 좋았다고 말했다. 캐릭터를 잡기 위해서 미스터 트롯을 통해 스타가 된 장민호를 참고했다고도 밝혔다. 인교진은 요즘 엄청난 인기를 구가하시는 분 아니냐. 무대 매너나 행동들이 정말 세련됐다. 빠른 노래, 느린 노래 다 잘하시고 저분처럼 했으면 좋겠다 싶었다며 그런데 정말 참고만 했다. 내가 감히 따라갈 수는 없는 분이었다.
의상과 분위기만 열심히 따라했다고 너스레를 떨었다. 만약 김확세가 실제 미스터트롯에 출연한다면 어떨까? 인교진은 연습을 수개월간 진짜 열심히 한다는 가정하에 1차 정도는 어떻게 한번 해볼 만하지 않을까 잠깐 생각해봤는데 사실 이 말도 어처구니가 없는 말이라는 것 잘 안다. 노래 실력이 좀 부족한 친구다라고 농담했다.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기를 바랍니다.